여론조사 통계를 보니까 이 청년들이 아, 임대주택에 살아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비중이 좀 늘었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성남시장을 할 때부터 저는 공공주택의 품질을 높이고 공공주택의 비중을 늘려야 된다. 그리고 공동주택도 면적도 또 주택의 질도 위치도 좀 사실 위치를 제일 역사 근처에다 제일 좋은 데다 잡아야 되잖아요. 임대를 좀 충분히 공급해서 거기 살다가 돈을 벌든지 여유가 생기면 민간주택을 내가 매입해서 나갈 수 있게 해도 되겠다. 제가 잘 몰라서 그래요. 의견 한번 물어볼게요. 임대를 좀 늘리자. 차라리 내가 내 능력으로 집 살 때까지 좀 살 수 있는 공공임대 주택을 그것도 장기간 살 수 있는 좀 품질 좋은 이런 거 좀 늘리자. 공공부문에서 분양하지 말고. 여기에 찬성하시는 분, 압도적으로 많아졌네. 그게 뭔 소리냐. 최대한 공공부문에서 택지 개발하면 분양을 해야지. 내가 분양받아야 되겠다. 분양하자. 이상한데. 이게 전에는 안 그랬거든요. 집값이 너무 비싸져서 그런 건가요? 그럴 수도 있죠. 토지주택실장님 참고하십시오.
하나만 아주 디테일한 건데, 그러면 사실 공사를 평가하는 기준이 공공임대주택을 많이 공급해서 적자가 날 수 있잖아요.
자유주의적 사고에 의하면 공기업이 무슨 빚이 그렇게 많냐, 부채 비율 250% 넘었다, 이 큰일 났다, 나라 망한다, 이런 시각이 있을 수 있고요. 또 한편으로 보면 그 부채라고 하는 게 자산이 있잖아요. 내가 예를 들면 집을 짓기 위해서 돈을 1억을 빌렸다. 근데 그게 시가로 한 2억 한다. 근데 그걸 이제 보증금을 1억 받고 임대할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본전이잖아요. 그죠? 그런데도 이제 빚으로 1억이 빚으로 평가되잖아요. 1억의 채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자산도 있잖아요. 자산이 있는 부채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. 안전한 거죠. 그러면 이제 언론이나 이런 데서 빚이 많이 늘었다, 이재명 정부 저 분양 안 하고 임대하더니 빚이 얼마가 늘었다, 이렇게 공격을 할 거거든요. 사실 그런 공격을 받기 싫어가지고 다 분양해버리는 겁니다. 그래서 사실 이런 것도 다 제가 정치는 결국 국민이 한다라는 얘기를 자주 하는 이유가 이런 점들을 견딜 수 있어야 돼요. 근데 이렇게 정책을 바꾸려고 하니까 시장주의자들 입장에서는 분양해야지 뭔 소리냐고. 그리고 거기에 또 동지한 사람도 많은데 오늘을 보니까 의외로 적어서 다행입니다. 정책 전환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. 어쨌든 지금은 바꿀 때가 된 것 같아요.
말씀하신 그 임대 지금 오늘 말씀하시면 이제 수요가 많이 바뀐 것 같이 보이는데 심층적으로 또 종합적으로 서베이해서 그쪽 임대 쪽을 공급하는 방안도 좀 다시 마련하겠습니다.
네. 네, 네. 그러시죠.
예.
오늘 저기 이게 분양하지 말고 임대하자가 많다는 건 놀랍죠.
네.
실제로 엄청나게 많이 정서가 바뀐 겁니다.
네, 네.
예, 이전에는 임대 그거 무슨 포퓰리즘이냐, 무조건 분양, 이게 대세였어요.
네.
예, 알겠습니다.